이 얼굴로? 안녕하세요. 제가 메디페어 하면 화이팅 할게요. 메디페어 화이팅! 안녕하세요. 지금 저는 봉사를 하러 가고 있어요. 버스를 타러 가야 되는데 아침 일찍 하니 사람이 없네요. 원래 이렇게 일찍 안 나오는데 오늘 영상 촬영이라서 일찍 나왔어요. 그럼 버스 타러 가볼게요.
위로 올라가면 대박이다.
이제 이수역에서 내렸어요. 저는 지금 집합 장소인 공석에서 사회복지관을 가고 있는데 너무 멀어요. 지금 집에서 나온 지 한 시간이 된 것 같은데 아직도 도착을 못했어요. 음. 복지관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아, 드디어 복지관이다. 아, 오늘 다행히 늦지 않고 도착했어요. 맨날 늦게 나와서 뛰었는데 오늘 한 번도 안 뛰어서 만족합니다. 하, 하하. 지금 뭐 하시는 건가요?
아, 지금 물품 확인하고 있어요.
오호. 그 안에, 가방 안에 뭐 들어있는지 하나씩 소개해 주세요.
아, 가방 안에. 네, 혈압 재는 거랑요.
<laughs> 네.
어르신들 혈압 재시는 기계랑, 그리고 이거는 혈당 수치 재는 기계고요.
네.
여기 침도 있고, 어르신들 손 닦아드리는 알코올 솜도 들어있어요.
오. 네. 오호.
그리고 이렇게 쓰레기 버리는 것들도 또 있고, 네, 그리고 저희가 되게 철저하게 준비를 하는 편이라 손 소독제도 함께 이렇게 들어있어서 이렇게가 한 세트입니다.
오. 되게 철저하다. 네. 그쵸. 중요하죠. 오. 뭔가, 뭔가 이거, 이것만 있으면은 봉사를 잘할 수 있을 것만 같은 그런 느낌.
좋나요? 네, 맞아요.
<laughs>
<laughs> 준비를 되게 잘 해놔서.
네. 체크 다 하셨나요?
네, 체크 다 되어 있어요.
다행이군요. 오늘 봉사도 화이팅!
네.
화이팅! <laughs> 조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이게 뭔가요?
아, 이거는 한 달 전쯤에 저희가 호암의 어르신 댁에 방문해서 같이 했던 컬러링 프로그램인데요.
네. 네.
같이 이름도 적고 해서 저희가 직접 코팅해서 갖다 드린다고 해- 오늘 같이 갖다 드릴 거예요.
오. 오. 오.
코팅까지, 오. <laughs> 왜 이렇게 긴장했어?
아, 나 이런 거 싫어.
<laughs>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자연스럽지 않았나요?
그래, 이 정도, 이 정도 자연스럽다. 자, 아니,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우리 조 인사해주세요. 으아, 다 나오. 아!
어, 우리 여기 여기 이 친구도 다 찍자. 같이 콘돔 가는 친구들.
어, 어. 여러분, 다 같이 카메라에 등장해주세요. 다 나오, 다 나오는지 모르겠다, 근데.
이 얼굴로?
안녕하세요. 갑시다, 갑시다. 진짜 외관 너무 예쁘다.
음,
진짜 이렇게 이쁜 택시 처음 봤어. 너무 색깔이 진짜. 음. 어머, 친구야, 안녕? 얘 이름이 뭘까? 공기청정기도 있어?
이게 공기청정기야?
어, 어, 막 성격 좋다.
어, 처음 본다. 스마트폰 충전, 디퓨저.
뒤로 보낼게. 여러분, 이게 마카롱 택시를 타니까 딱 있는 인형인데 일단 보이시죠?
네.
어디가 제일 눈에 띄세요 지금?
어, 귀?
귀여워. <laughs> 지금 눈, 눈이 눈이 이렇게 크게 귀여운데 눈에 띄.
눈? 눈! <laughs> 눈, 눈!
지금 이 초롱한 눈이 마치 어?
눈. 네. 비유법인가요?
아, 정말 이 마카롱 택시에 타서 정말 기쁜 저희 마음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 참.
네. 오, 그렇군요. 잘 부탁드립니다.
아, 예, 잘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laughs> 근데 이거 진짜 전기차예요?
네.
우와, 신기하다.
우와, 처음 타봐.
전기차 처음 타봐요. 오,
그래서 엔진 소리가 거의 없어.
진짜. 부드럽다, 승차감이.
어, 진짜?
근데 이제 마카롱 택시로 하게 된 뭐 권유를 받으신 건지 아니면
아, 그건 아니고 그 면접을 보러 갔었는데 되게 획기적이었으니까 플랫폼에 아이, 아이, 아니, 아이티에 이렇게 택시 업무를 이제 같이 접목시키고 교육받으면서 저희 회사 이사님이 이렇게 회사 비전을 말씀해 주시는데 아, 참 거기에 매력이 끌려서 이쪽으로 선택하게 돼서 이쪽으로 오게, 오게 됐어요.
음. 아, 아 비전이 어떤 어떤 느낌이셨어요?
그냥 이제, 이제 택시는 이제 엘리베이터를 수평으로 놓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택시는 계속 돌고 고객님, 이제 고객님들이 그 시간대에 맞춰서 택시 타고 어디 목적지에 갔다가 뭐 쇼핑하고 다시 계속 빙빙 도는 택시 루트에 따라서 도는 택시에 따라서 이제 고객님 몸만 실으면은 그냥 이동하는 그런 식으로 이제 뭐 언젠가는 되게 되는 그런 거에 대한 비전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음,
이제 회사에서.
개인용 버스네요.
그렇죠. 이제 그냥 택시도 루트가 이제 정해진 루트들이 있어서 이제 고객님들 이동 동선에 따라서 뭐 이제 그런 식으로 같이 뭐 이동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동영상, 미래의 뭐 동영상을 보여주면서 택시가 이제 단순히 운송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것들도 같이 이제 접목해서 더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방향의 비전을 제시를 하더라고요, 회사에서.
<laughs> 음, <laughs> 어, 괜찮아요.
어, 여기 괜찮은 것 같다. <laughs> 그래서 네.
<laughs>
최소 삼십 분 전에서 일주일 기간에서 예, 스케줄 맞춰서 미리 해서 예약을 하셔야 돼요.
아. 미리 시간을 잡아두고.
응.
지금 지역은 서울만 되는 거죠, 그러면?
출발지는 서울이고요. 목적지는 뭐 전국 다 가능하세요.
음.
예.
대박.
너무 획기적인데.
그렇구나. 그런데 정해두고도 가나요, 가격을?
아니요, 저희 미터 요금으로, 동일하게 무조건 미터 요금으로.
무조건 미터로? 어.
예.
어, 대박.
네, 미터 요금 플러스 통행료.
음, 통행료.
제가 기말고사 기간입니다.
어.
내신이 자게 됐어요.
<gasps>
사실 공부만 한 건 아니지만
원래, 원래 다 그런 거지. 원래 다 그런 거지.
아니, 금요일까지 시험이었거든요, 제가. 그래가지고 아니 이- 금요일까지 시험이었어요, 이번 주.
다음 주 금요일까지?
어제까지?
어, 어제까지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한 과목씩 교수님들이 여유롭게 하자고 한 과목씩만 보더라고요.
아, 아,
차라리 하루에 두
너무
아.
과목씩.
그 여유하고 좀
여유롭지 않아?
그니까.
다른 느낌인데.
어, 하루에 한 가방이 좋은데, 나는.
<laughs>
어, 저는 빨리빨리 끝내고 놀고 싶은데 이렇게 그러지면은 이제 다음 주 화요일까지 두 과목 남았네요.
아. 그럼 지금 끝났나요? 기말고사? 아, 그래도 많이 봤다. 많이 봤다.
많이, 받- 많이 봤네요. 네.
아, 김.
종강인 거야?
어, 어, 화요일에 통과. 나 일찍 해.
어, 좋겠다.
종강 되게 빠르다.
그런데 국시가 이십일 일 날
<laughs> 화이팅!
그런데 복지가
국시가 있는데 이제 국시만 끝나면 이제 저 자유로운데
졸업? 아,
오!
이제 저의 이제 인생에 대해 생각해봐야 되겠다. <laughs> 이제 어, 내가 어디 쪽으로 갈지 공부를 더 할지 혼자서 여행을 떠나볼 예정입니다.
음, 음. 아, 좋아요, 좋아요.
제가 강릉 여행을 되게 좋아해요.
아,
아,
강릉 속초 진짜 좋죠.
어, 뭐야 진짜 많이 갔어요.
속,
어, 어 경포대 가보셨어요? 속초? 양양?
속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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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대화에 압도당했어.
너무 강원도 박사인데.
<laughs> 안목.
해변?
안목해변 이렇게 쭉 걸어가는 그 길 좋아하고 속초 가면은 바닷가 쪽에 있는 카페.
아, 아 진짜.
춘천 여수 오동도 이쪽이 이렇게 딱 가면 이 박 삼 일로 갔다 오면 좋더라고.
아 진짜? 우와, 나 여수 안 가봤는데.
순천이 진짜 좋아.
여수 되게
진짜?
그 순천만 그 갈대를 되게 많이 갔는데 갈 때마다 좋아.
여수랑 순천이 좋대.
국가정원 진짜 예쁘고.
국가정원하고 그 갈대 정원하고
음,
맞아 맞아.
좀 더 나가면은
습지 습지.
음, 음.
읍성도 있고.
와온해변도 있고.
국내 여행은 강원도가 좀 최고인 것 같아요. 왜냐면 진짜 먹을 것도 많고
강원도가 짱이야.
음,
그리고
특히 강릉 이쪽은 그 회 그 수산시장
음,
맞아 맞아.
가면은 좀 싸게 팔아요.
음.
막 아주머니들이 호객행위를 하세요, 막.
어, 어,
근데 거기서 먹으면 진짜 풍부하게 많이 먹을 수 있어요.
강릉 순두부가 진짜 맛있어.
어, 맞아.
어, 맛있겠다.
아 맞아 맞아. 거기 점심시간에 가면은 자리 없어 못 들어가고 옆 앞에서 두부 아이스크림만 먹고.
초당 순두부?
두부야. 군산도 좋아요, 여러분. 초원사진관이라고 해가지고 사진 찍는 데 있고.
아, 진짜?
음, 맞아, 맞아.
아, 그
아홉 맞아.
맞아,
옛날 감성으로 사진 찍어두는 거.
옛날
맞아.
아,
그리고 뭔가 거기 바닷가가 있으니까 나는 개인적으로 좀 숙소 잡아가지고 일 박 이 일을 좀 추천해.
음,
당일치기 여행하니까 진짜
잘 닦아.
음, 음.
너무 금방 이렇게 와야 돼가지고 너무 아쉬웠어. 음.
철길도 이쁘고 철길에서 사람들 교복 빌려서
음.
음.
사진 찍고.
음.
어, 고릴라는 저의 애정의 이모티콘이에요.
음, 고릴라 좋아하시는 이유를 여쭤봐도 되나요?
원래 고릴라는 저의 운명 같은 존재였어요. 시작은 작년부터 시작이에요. 선물 받은 거였어요. 제 친동생한테.
아, 네,
이제 친동생 또한 그 고릴라 이모티콘을 되게 애정하고 있죠.
네, 네, 네,
그 고릴라는 음, 모든 사람들한테 웃음도 줄 수 있고 기쁨도 줄 수 있고.
네. 음.
어떤 기쁨을 주셨죠? <laughs>
다들, 다들 어떠세요? 제가 이제 가끔씩 이모티콘을 이제 고릴라로 쓰면은
<laughs> 저는 솔직히 탐나요.
탐나죠?
진짜. 근데 약간 활용도가 높아서.
음, 활용도가 높다.
사람 되게 높습니다.
음, 음,
왜냐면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네, 제가 싫어하는 사람이 뭐 저한테 뭐 거절하기 어려운 걸 저한테 부탁했으면 그때는 이제 이런 걸 쓰면은 이제 거절할 때 이제 약간 정중하게
네, 네, 음. 거절할 때 <laughs> 정중하게 X표, 정중하게 X표.
뭐가 정중해?
정중하게.
아침이라 아침이죠. 약간 이런 식으로 굿모닝
저도 보여주세요.
잘 자. 굿모닝 잘 자.
친구한테 고릴라.
네.
이런 고릴라 하트 하트 이런 식으로 듣기 싫은 말 누군가 했을 때
음. 음. 네.
너무
이렇게
에치.
매력적이시네요.
조용히 해 이런 뜻.
고마워 되게 많이 쓰시는 것 같은데.
네, 고마워 좀 많이 쓰죠. 이것도 약간 정중한 표현으로 인상적이죠?
그것도 약간 인상적이었어요. 그 쭈그려 앉고 고마워 이렇게 하는 거. 정말 매력적인 고릴라네요. 정말 정말 다양한 매력을 보여주는 고릴라.
여보세요? 네, 아, 어, 어르신 맞으신가요? 저희 어제 연락드렸던 대학생 의료봉사단인데요. 네, 지금 방문 드리려고 하는데 댁에 계신가 해서 연락드렸어요. 그러면은 저희가 한 열한 시 사십 분쯤 도착을 할 것 같은데, 네, 그때 그러면은 집으로 방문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서 세워드리면 되는 건가요?
네네네. 아, 여기 아무데나 편하신데, 여기 이따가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따 봅시다, 마카롱 택시. 그치, 예쁘다, 외관이.
안녕. 진짜 예쁘다.
안녕.
어떠세요? 오랜만에 후암동 오신 소감.
아, 너무, 근데 진짜 너무 오랜만이라서 제가 간헐적으로 한 달에 한 번 정도 봉사를 빠졌는데 그럴 때마다 후암동을 가더라고요.
그죠?
제가 너무 후암동 가고 싶었는데 일단 오랜만에 또 와가지고 너무 설레고 신나고, 그리고 일기 때 뵀던 어르신 진짜 오랜만에 가가지고 제가 일기 때 마지막으로 뵀을 때 너무 상태가 안 좋으셔가지고 걱정을 진짜 많이 했는데 최근에 다시 건강해지시고 다른 단원들이랑 이렇게 재밌게 놀고 계시는 모습을 보니까 안심이 되면서도 약간 질투가 났어요.
그죠, 그죠? 네. 질투, 질투 나죠. 저희 냉면도 만들어 먹고, 저희 막 오순도순 얘기도 많이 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일기 때 쌓은 추억이 많은데, 응, 뭔가 뺏긴 것 같아서 약간 <laughs> 질투.
네.
가 났는데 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팀장님은 기억할 건데 저는 너무 간지 오래돼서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어요.
네, 저희 기억할까요? 그죠? 아, 저요? 저도 처음이에요.
어? 그런가요?
<laughs> 저도 처음이에요.
어, 그럼.
이것저것 막 이런 사유 때문에 막 못 갔었어요. 막 저번에.
아, 그 우리 다 거의 오 개월 만에 뵙는 거네.
그렇죠.
유월에 뵙고 지금 십일월이니까.
거의. 사실 이 두 분께서 많이 가시거든요. 단주 씨랑 많이 가셨거든요.
근황을 알려주세요.
인다고요? 할머니요? 한 달 만에 이번에 방문을 드리는 건데 저희가 같이 했던 그 컬러링 프로그램 활동지를 드리려고 했는데 못 드렸어요.
네. 네.
그래서 오늘 전해드리고 그간 뭐 다른 일은 없으셨는지 잘 지내셨는지 근황도 다시 여쭤볼 계획입니다.
아, 네. 오, 그렇군요.
네.
A few moments later.
아, 왜 이렇게 힘들지?
그럼 좀 체력을 기를 필요가 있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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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두 시 반. 도착하면 대충.
그래서 오늘 볼링 치나요? 어, 사실 볼링을 치고 싶어요. 왜냐면
제 기억이 맞다면 저번에 사십 점대 기록하셨는데
네.
한 명, 한 명을 지금 이겨야 돼가지고.
맞나요?
저기 앞에 계신 저, 저분이요?
네, 그렇죠.
저번에 저분 저한테 고기 굽는 것도 지시고 볼링도 지시고.
볼링 제가 이기지 않았나요?
말은 바로 합시다. 고기는 제가 지고 볼링은 제가 이겼습니다.
아, 개인, 개인으로 비교했을 때?
아니, 내가 이겼어요.
음.
볼링을 되게 못하시더라고요.
아.
허허허, 당황스럽네요.
왜 그래? 우리 팀이었어, 그때.
응.
내가, 내가 못해서 진 거야, 그때.
아니, 아니야.
아, 영을 선방했었어. 기대 이상이었어.
장목.
아, 그래?
<laughs> 기대 이상이었어.
<laughs> 기대치가 매우 낮았구나.
저기 앞에 계신 분이 못해서 그런가.
아, 더 캐리를 해줬어야 됐는데 별로
너무 슬프다.
어.
캐리 못 해줬다.
아, 정말 기가 막힙니다.
아하.
장독대 감성 이런 거.
장독대 갬성.
감성.
철조망 갬성.
경찰 감성.
경찰 갬성.
이거 좀 난해한 거 아닙니까?
아무도 이해할 수 없어.
소고기 잘 굽나 볼 거예요.
소고기요?
앞에 계신 분. 네.
아.
네.
기에 굽는다.
어, 근데 그때 닭갈비 구우실 때는 자꾸 태우시던데.
그럼 맛있었잖아요.
글쎄요. 너무 타가지고 그 벤조피렌이 나와가지고 좀 같이 나왔죠.
그 고기의 맛이었어. 제, 제 스낵 맛입니다, 그게.
펜두피레.
벤투피네. 어, 저의 그
벤조피렌 같은 맛이 나왔어요.
펜두피레.
그래가지고 굉장히 대주님이 제 고기를 선택하셨어요.
그거 뒤에서 저, 저 진짜 어이가 없어서.
<laughs> 그거 내가 뒤에서 내가 나 뽑아달라고.
<laughs>
아, 조작하셨군요. 이제서 밝혀진 진실.
그렇지만 맛은 제가 맛있.
아, 이따가 blind tasting 한번 해봐요. 진짜 백이면 아흔아홉 제 고기가 맛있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좋아요, 좋아요. 어, 이거 진짜 이거.
그 한 분은 예진 씨고 어쩌면 본인도 뭐 제 고기가 맛있다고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뭐 내가 잘 구우니까 뭐 벤조피렌 같은 맛만 안 나면 뭐.
<laughs>
<laughs>
펜두피레.
이따가 제가 구운 고기 먹다가 울지 마세요. 진짜 울라고 말 안 해도 이미 이미 그 향부터 눈물샘이 벌써 막 글썽글썽해.
진짜 얼마나 잘 굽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짜.
한 번 뒤집으면서 그 사이에다가 육즙을 고스란히 다 살립니다.
최고였어요.
조미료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 사이에 후추를 넣을 거예요. 조미료를 넣어둬야 좀 감칠맛도 나니까 식용과의 자존심을 지켜야겠어요.
어, 네, 이- 이따가 한번 누가 더 잘 굽는지 제가 한번 판단을 해볼게요.
진행했습니다.
고기를 두 근씩 먹읍시다.
오빠가 사는 걸로.
공간이.
저희 벌써 도착했어요.
와.
기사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집에서 몇 시에 출발하시나요?
집에서 여덟 시 반에는 나와야죠.
와, 그러니까.
아, 난 오늘 여덟 시 반에 일어났는데.
문제가 많네요, 참. 키가 안 맞네요.
키 몇이세요?
조금 더 크시는 게.
저 그렇게 작은 게 아니에요.
<laughs> 제가 될까요?